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여러분, 즐거운 불금이죠. 불금에 삼성전자 주가가 모조리 우선주와 함께 올랐으면 좋았을 건데, 그래도 여러분 좀 어느 정도 관망세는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목, 저녁에 소주가 한 잔 생각이 나는데 코로나 이놈의 델타 때문에 도저히 술을 못 먹고 있습니다. 아, 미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삼성전자 큰일 났습니다. 이제 제가 그토록 작년부터 제가 폼팩터 혁신이라고 노래를 불렀는데, 자, 이제 없어서 못 삽니다. 못 사. 자, 여러분들은 폴더블폰 혹시 플립 아니면 Z 폴드, 폴드죠. 혹시 구매를 하셨는지 의문인데, 자, 일단 여러분 이 사진 한번 보십시오. 기억이 나실란가 모르겠어요. 제가 96년도면 고등학교 갓 졸업을 했을 때였습니다. 자, 그때 당시에 폴더블폰 참 옛날 기억이 납니다. 아, 형님 누님도 혹시 이 폰 들고 좀 어깨에 좀 힘이 좀 들어가면서 뒷주머니에 살짝 보이게끔 꽂고 다닌 거 기억나십니까? 자, 그리고 좀 더 진화된 지금의 현재 폴더블폰 플립이죠. 갤럭시 Z 플립과 거의 흡사합니다. 맞죠? 자, 삼성전자는 과거의 옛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이 폴더블폰, 말 그대로 바에서 그냥 누가 이게 화면을 확 접어서 폈다 폈다 뭐 폈다가 접었다가 누가 영화 속에서나 과거에 나오는 그런 걸 현실로서 삼성전자는 초격차 기술로서 지금 실현해냈죠. 지금과 거의 뭐 흡사하죠. 지금 디자인이 더 세련됐습니다. 자, 이 얘기를 폴드폰이 지금 없어서 못 팔 정도로 대박이 나고 있고 대세가 되고 있다는 걸 자랑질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홍보 사원도 아니고 주주입니다. 주주로서 자랑스럽기 때문에 여러분하고 함께 일단 한번 제가 자랑질하고, 그리고 향후에 아이폰 얘네가 곧 9월달 되면 삼성전자를 다시 한번 위협을 할 건데, 과연 그게 위협이 될는지 그 얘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5일날 며칠 돼도 안 했습니다. 며칠 만에 지금 삼성전자가 우리들 개거품을 물게 만들고 있습니다. 개거품은 아니고 거품을 물게 만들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인기가 좋은데, 일단 여러분 스마트폰은 삼성전자 주력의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가 될 수도 있죠. 이게 플래그십 고가 모델입니다. 그래도 가격을 상당히 낮췄지만 이게 지금 아무튼 대박입니다. 대박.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예약자 개통 첫날만 하더라도 24일이었죠. 그때 27만 대로 역대 삼성전자 국내 개통입니다. 개통. 첫날 기준으로 가장 많은 수를 기록을 했다는데, 일단 삼성전자 내부에서도 폴더블 이 대세화, 이 공헌이 괜히 자신감이 아닌 것 같아요. 삼성전자가 사실상 자신감을 낸다는 건 뭔가 있기 때문에 자신감을 내는데, 제가 이 자신감은 말 그대로 초격차, 파운드리, 그 얘기는 하고 싶지만 너무나도 많이 했기 때문에 그건 다음에 또 하고, 일단 이 폴더블 장난이 아닙니다. 일단 실물 여러분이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얼핏 봤습니다. 가지고 싶었어요. 막 매장에 있는 거 뚱치 가지고 들고 도망 토끼고 싶었는데, 그러면 여러분한테 영상을 못 올립니다. 자, 구속돼 있었겠죠. 자, 아무튼 실물이 상당히 호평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일단 뭐 두 제품 모두 다 지금 마감이나 내구성, 일단 폴더블폰으로서는 최초로 이 방수까지 지원을 한다니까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초격차 기술까지도 고스란히 들어갔는데, 폴드 3 같은 경우는 S펜, 그리고 under display 카메라 UDC, 한마디로 혁신을 집어넣었다 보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플립 3 같은 경우에도 뭐 간결하고 디자인도 세련되고 한마디로 MZ세대 상당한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여심을 사로잡고 있죠. 물론 유니섹스 색감이나 디자인, 남자들도 상당히 호감이 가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제가 이 폴더블 자랑질 얼마나 지금 대단하길래 이렇게 언론에 도배가 되고 있는지. 자, 3세대 폴더블폰 갤럭시 Z 폴드 3하고 갤럭시 Z 플립 3, 자, 글로벌 시장 본격 출시를 알렸습니다. 자, 지금 국내만 하더라도 없어서 못 팔 정도인데 해외에서도 상당히 지금 이례적으로 관심이 장난이 아닙니다. 자, 이번 신제품 물론 국내에서만 예약 판매, 품절 행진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데, 일단 출시 첫날만 하더라도 매장에서 여러분 제품을 보기 어려울 정도로 인기를 끌었답니다. 일단 삼성전자가 오는 10월입니다. 10월까지 갤럭시 Z 폴드하고 3, 플립 3까지 출시국을 한 130개국으로 확대를 하겠다는데, 일단 한마디로 이 폴더블폰 이 대세화, 한마디로 작정을 하고 이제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자, 27일 날 삼성전자가 한국을 포함한 이 미국하고 캐나다, 영국, 프랑스, 유럽 전역에 전 세계 약 40개국의 이 갤럭시 Z 폴드하고 플립 3 이걸 출시했다고 밝혔는데, 지금 그 반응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번 폴더블폰 신제품이 지난 11일 날 이 제품 공개된 이후에 전세계 약 70개국에서 진행된 사전 예약에서 벌써부터 전작을 훨씬 상회하는 호응을 지금 얻고 있답니다. 지금 스마트폰 시장이 본격적인 세대교체를 거의 알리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자, 이러다가 여러분 바형에서 이 접는 폰, 특히나 Z3, 폴드3와 플립3, 이게 거의 뭐 이걸 안 쓰게 되면 이 뭐 유행에 뒤처지는 거 아니냐, 그렇게까지도 아마 보지 않을까. 그렇다면 바에서 급격하게 이 접는 폰으로 아마 넘어가지 않는가. 옛날에 보면 여러분 폴드폰이죠. 접는 폰, 여기에 액세서리, 폰꾸죠. 폰꾸. 폰을 막 예쁘게 막 꾸며가지고 많이 다니는, 자기 개성을 마음껏 연출하면서 다녔는데, 그러한 뭐 유행이 오지 않을까. 그 역시도 BTS가 광고를 하고 좀 대세의 역할을 톡톡히 한 것 같아요. 자, 이번 갤럭시 Z 폴드하고 3, 폴드 3하고 플립 3 사전 예약에 엄청나게 많은 소비자들이 몰렸다고 하는데, 일단 물량 부족으로 해서 제품을 아직 수령하지도 못하는 상황이 속출하고 있답니다. 물론 SK텔레콤이나 KT, LGU 플러스 이 통신 3사도 지금 일부 예약 가입자들한테 배송이 뭐 지연이 될 정도라니까, 자, 인기가 얼마만큼인지 가늠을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정식 출시일이 오늘이죠. 오늘이었나? 정식 출시를 국내 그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제품을 못 구해가지고 소비자들이 발을 동동 구를 정도로 아쉬워하면서 발길을 돌려야 했는데, 일단 신도림이나 그 서울 그 테크노마트 집단상가에서도 품귀 현상이 계속 이어지고 있답니다. 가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뭐 일단 그렇다고 합니다. 부산에서 제가 뭐 달려가서 확인을 못 해봤지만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아마 알고 있을 겁니다. 자, 한 매장 직원 같은 경우에는 현재 오프라인 매장에서 막 구매 불가하고 사전 예약 물량도 제대로 소화를 못한답니다. 그리고 색깔도 뭐 대부분 화려하고, 화려하진 않지만 색깔도 상당히 괜찮은데 그 중에서도 뭐 인기 없는 색상도 있겠죠. 그 같은 경우에도 좀 시간이 걸릴 정도로 아마 인기가 대단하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인기의 여세를 몰아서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매출에 상당한 영향력을 발휘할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외국인들 이러한 인기 있으면 가벼운 종목은 벌써 뭐 주가가 뭐 미친 듯이 오를 건데, 역시나 삼성전자는 점잖게 오를 겁니다 아마. 자, 여러분, 아이폰이 다음 달에 출시가 되는데 삼성전자가 이 여세를 몰아서 완전히 기선제압을 확실해서 도저히 막 겁이 나서 못 일어설 정도로 기선제압을 해야 되는데, 그 기선제압은 아마 시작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뭐냐? 일단 삼성전자가 이 폴더블폰, 이 여세를 몰아서 흥행 분위기 아마 집중적으로 아마 마케팅에 총력을 아마 기울일 것 같은데, 이 총력을 기울이고 있기도 전부터 지금 신제품 이 갤럭시 Z 플립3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과거에 그 제품의 향수가 묻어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 현재는 상당히 세련되게 변화를 했죠. 물론 외형도 상당히 예쁘게 변했어요. 물론 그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이폰 여러분 쓰고 계시는 분 있죠? 그 쓰시는 분들도 아마 아이폰은 충성도가 상당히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분들도 이 디자인 한번 보고 거품을 물 정도로 상당히 마음이 간다고 합니다. 일단 실제로 그 갤럭시 Z 플립3 실물을 본 사람들은 이 디자인에 반해가지고 여기 디자인에 반하지 않는 사람이 없을 정도라니까 일단 제품 디자인도 한마디로 역대급이다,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삼성전자 이 프리미엄 가전 비스포크 아시죠? 그걸 연상시키는 그러한 디자인인 것 같은데, 일단 갤럭시 스마트폰에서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전혀 새로운 디자인의 이 패턴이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마디로 전작보다 4배나 커진 앞에 그 커브 디스플레이입니다. 자, 이것만 하더라도 상당히 전작보다 상당히 개선된 그런 디자인인데, 일단 외부 카메라도 뭐 전체적인 분위기하고 상당히 멋들어지게 조화가 된 것 같아요. 일단 대체적으로 투톤 디자인이니까 일단 이 모든 게 <clears throat> 전문가들은 뭐 거의 신의 한 수다, 이렇게 부를 정도로 지금 폴더블폰이 여러분 매장에 가보시면 그 인기를 아마 실감을 하실 거예요. 자, 제 제목에서 앞선 제목을 보시듯이 큰일 났죠. 없어서 못 살 정도면. 일단 애플도 아마 지금 삼성전자의 이 지금 폴더폰이 이렇게까지 인기가 있는 거 보면 아마 자기네들도 지금 내부에서 똥줄을 타고 또 한간에는 2023년 그때 손볼 예정이라는 그런 기사를 본 것 같은데, 얘네들도 아마 조급하겠죠. 그렇다면 빨리 출시를 하려고 미친 듯이 아마 용을 쓰지 않을까. 그리고 샤오미 같은 경우에도 지금 기존에 내놓은 제품은 있었지만 폴더폰 역시나 이 초격차 삼성전자에 따라가지 못합니다.
자, 대세가 먼저 되고 선점을 하고, 그리고 그 선점에 대한 효과, 삼성전자를 먼저 떠올릴 겁니다. 자, 그렇다면 폴더블폰, 당연 프리미엄, 삼성전자, 고급 그런 이미지가 각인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 스마트폰의 새로운 대세죠. 지금까지 바형 너무 지루하게 오래 갔습니다. 자, 뭔가 새로운 걸 소비자들은 요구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플립3 같은 경우가 아마 그런 것 같지 않는가. 크게 뭐 과거와 바뀐 거 없습니다. 접는다는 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바형에서 접는 걸로 바뀐다는 게 휴대성도 물론 좋지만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자, 펼쳤을 때는 또 바도 더 크기가 더 크죠. 자, 일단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건 주가가 올라야 됩니다. 자, 이러한 인기, 주가와 연결이 되겠죠. 자, 여러분 즐거운 불금인데 집에서 간단하게 소주라도 한잔 하시고 주말에 건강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